안녕하세요. 천천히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네이버를 통해서 리뷰 쓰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이 리뷰는 특별한 게 영수증이 꼭 있어야 됩니다. 영수증은 직접 돈을 내고 지불을 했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신빙성이 있고 뭔가 광고나 허위 리뷰를 방지하기 위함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영수증 리뷰를 쓰신다 하면 네이버에서 사용할 수 있는 네이버 포인트를 받으실 수도 있고요. 요즘은 또 그 가게들마다 영수증 리뷰를 써주면 서비스로 뭐 음료수를 준다거나 서비스 음식을 준다거나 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식당 가셨을 때 이런 서비스들도 받아보실 수 있고, 리뷰를 남김으로써 제가 예전에 어디를 갔고 어떤 메뉴를 먹었고 이런 걸 기억할 수 있는 또 기록의 장이 될 수도 있겠죠. 네이버에서도 요즘 자주 사용하는 기능이니까 여러분도 한번 이용해보세요. 바로 시작할게요. 자, 일단 저희가 영수증 리뷰를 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류로 된 영수증이나, 제가 오늘 쇼핑을 다녀오면서 제가 오늘 친구랑 놀다 왔는데 그때 먹었던 이런 음식점, 카페에서 쓴 카드 내역을 캡처해 왔어요. 이렇게 카드 쓴 내역을 이용해서 리뷰를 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영수증 결제 내역이 준비되셨다 하면 네이버로 들어가 줍니다. 그리고 이 네이버 검색창에 영수증 리뷰라고 써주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가운데 리뷰 쓰기 있죠? 여기서 리뷰를 작성하시면 되고, 또는 여기 미션 참여하기에서 어떤 미션을 해야 네이버 포인트를 더 받을 수 있고 또 어떤 이벤트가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 이거 한번 먼저 확인하고 갈까요? 미션 참여하기 들어가 보면, 자, 사진 첨부한 리뷰를 3개 쓰면 프로필 띠를 획득할 수 있대요. 뭔가 이런 프로필을 꾸밀 수 있는 아이템 같은 건가 봐요. 자, 그리고 사진 첨부한 리뷰를 5개 쓰면 포인트 50원을 준대요. 리뷰 완료하고 15번 더 쓰면 500원 주고, 이렇게 약간 좀 소소하지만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포인트를 주니까 계속 기록해 나가도 좋을 것 같아요. 이번 달 영수증 리뷰 수가 많을수록 당첨 확률이 증가하는 이런 영수증 콜렉터 미션도 있고요. 사진 리뷰 5개를 쓰면 또 1,000원을 주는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 이렇게 포인트 금액이 되게 다양하고 많은 미션들이 있네요. 리뷰 쓰기 버튼을 들어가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들어가서 여기 맨 왼쪽에 영수증 보이시죠? 여기를 들어가서 입력을 해볼게요.
지금 이렇게 카메라가 활성화됐는데요. 이 카메라를 찍어주면 됩니다. 영수증이 보이게 찍어주세요. 그러면은 그래서 영수증 정보를 인식해서 어디 가게고 몇 월 며칠에 방문했는지 이렇게 뜹니다. 결제 시간도 확인을 해서 언제 뭘 했다 이걸 확인할 수 있나 봐요. 그래서 이 장소가 맞아요. 등록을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어떤 점이 좋았는지 그 가게에 맞게 선택을 해줍니다. 트렌디해요. 특색 있는 제품이 많아요. 그것들을 체크를 해주고 다음 버튼 눌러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사진이나 동영상을 추가할 수도 있고요. 저는 여기서 찍은 사진은 없어서 리뷰를 바로 작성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 가게 갔을 때 약간의 웨이팅이 있었고 생각보다 제품 수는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점을 살려서 한번 리뷰를 써볼게요. 직원분들도 친절하세요 라고 제가 느꼈던 점을 적어주세요. 그리고 등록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리뷰 쓰기 완료! 리뷰 쓰는 거 굉장히 쉽죠? 아까 미션이 모아져 있는 데를 보니까 사진 리뷰, 동영상 리뷰를 쓰면 그 포인트를 받을 수 있는 확률도 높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뭔가 어떤 카페나 음식점에 갔을 때 다른 사람들이 썼던 리뷰 같은 거 자주 확인하는 편이거든요. 제가 사진이랑 동영상이랑 뭐 세세한 정보 같은 걸 적어놨을 때 다른 사람들도 제 리뷰를 보고 도움을 받는 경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다음 리뷰는 제가 사진을 한번 추가해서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리뷰 더 쓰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까처럼 영수증에 들어가서 제가 아까 결제 내역을 캡처해 왔었잖아요. 그걸 한번 눌러줍니다. 자, 감동칩스에서 오른쪽 상단에 등록 하시면 어디서 어떤 게 됐는지 인식이 완료됐어요. 제가 갔던 데 여기 감동칩스 맞고 3시 38분에 간 것도 맞습니다. 자, 이 장소가 맞아요. 첫 번째 방문이네요. 어떻게 이용하셨나요? 예약 없이 이용. 대기 후 이용하셨나요? 바로 입장. 방문하신 목적을 알려주세요. 친목. 누구와 함께 했나요? 친구. 음식이 맛있어요. 재료가 신선해요. 건강한 맛이에요. 친절해요. 이렇게 해당하는 걸 또 선택해 주시고 다음 버튼 눌러줍니다. 그리고 사진 영상을 추가해달래요. 제가 오늘 사온 게 있어가지고 그걸 찍어서 한번 올려볼게요. 짜잔! <laughs> 오늘 제가 그 감동칩스에서 사온 그 감자칩인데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 사진을 한번 찍어볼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 추가해줍니다. 전 여기 예전에 한번 가봤던 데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먹어보고 맛있어서 근처 온 김에 사갑니다. 한 맛이에요. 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그리고 등록 눌러주시면 이렇게 또 리뷰가 작성이 됐죠. 오! 지금 이거 영수증 콜렉터고 뭐고 사진 리뷰의 달인, 가정의 달 선물 이런 게 다 이렇게 미션이 참가되었다고 하네요. 이어서 리뷰 두 개만 빠르게 한번 더 작성을 해볼게요. 자, 아까처럼 상담 영수증 들어가서 여기 왼쪽 하단에 보이는 여기 들어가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하려는 영수증 선택, 등록 하시면 여기는 안 뜨네. 여기 목록에 토베를 찾아볼 수가 없잖아요. 이럴 때는 여기 직접 찾아보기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장소명에 그 토베를 검색을 해볼게요. 제가 다녀온 곳이 여기 찻집 토베가 맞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눌러줄게요. 자, 다녀온 시간 맞고요. 이 가게도 맞습니다. 이 장소가 맞아요. 선택을 해주세요. 또 예약 없이 이동, 바로 입장, 일상, 친구, 차가 맛있어요. 디저트가 맛있어요. 이쪽에 이 사진이 그 카페 다녀온 사진이거든요. 얘를 바로 여기서 선택을 해볼게요. 네, 이 사진을 추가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내용도 써줄게요. 이렇게 내용을 써주고 또 등록을 눌러주겠습니다. 자, 다음 리뷰까지 작성을 해보고 카네이션 배지 제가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번째 리뷰까지 작성을 해보니까 와, 가정의 날 기념 선물 미션 완료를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방금 쓴 리뷰 보러 가기 한번 해볼까요? 아, 제 프로필에 이렇게 카네이션 띠를 둘러주나 봐요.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제 프로필 사진이 더 귀엽겠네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썼던 리뷰들을 이렇게 모아서 볼 수 있습니다. 확실히 제가 어느 공간에 가서 이런 리뷰를 썼는지를 기록할 수 있으니까 나중에 봤을 때 추억도 되고, 아, 내가 여기서 이런 메뉴를 먹었었구나 하고 떠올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영수증 리뷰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떠신가요? 여러분도 영수증 리뷰 써보실 것 같은가요? 저는 하고 있는 가게가 없으니까 영수증을 쓰는 사람밖에 안 되는데, 제가 만약에 자영업자다 하면 영수증 리뷰 이벤트를 한번 진행해 볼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 네이버에다가 맛집 검색을 했을 때 리뷰의 수나 방문자 수가 그 좌지우지하는 비중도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 생각에는 지금 저희 어머니도 국밥집을 하시는데 어머니 집에도 그 영수증 리뷰를 할 수 있게 한번 준비를 해볼까 생각 중이긴 합니다. 어쨌든 영수증 리뷰 쓰시면 네이버 포인트도 받으실 수 있고, 만약에 식당에서도 영수증 리뷰하면 서비스 주는 것도 받으실 수도 있고, 또는 영수증 리뷰에다가 뭐 사진이나 구체적인 정보를 쓰면 제가 다녔던 가게들을 좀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리뷰 작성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강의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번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가지고 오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